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믿는다는 건 뭔가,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무엇인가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사, 삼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참떡, 하나님의 떡을 주신다고 하자 그 떡을 항상 우리에게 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나를 믿으면 결코 주리지 않고 결코 목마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뭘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죠. 또 예수님을 믿는 것, 잘 믿기만 하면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이고 또 가장 큰 축복인 것입니다. 그럼 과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첫째는 예수님을 나의 생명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거예요. 이제는 내 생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내 안에 들어와 계시고 또 성령이 주시는 소원과 성령의 뜻을 따라서 성령의 힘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밝혀주시거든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말씀을 주시는 힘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어떤 축복을 주실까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여기 보면 결코 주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주리지 않는다는 것은 떡을 먹고 우리가 힘이 나고 또 마음에 기쁨이 있고 또 성장하고 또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거죠. 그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고 또 우리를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물을 마실 때 목이 마르지 않듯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이렇게 마음에 부족함이 없이 자족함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넘쳐 흐르는 그 기쁨을 주십니다. 이렇게 성령의 강물이 우리 마음에 흐르고 성령의 샘물이 계속 솟아나기 때문에 기쁨이 넘쳐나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나에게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생명이 되어서 나에게 소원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특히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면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만족이 있고 또 힘이 나듯이 우리는 만족과 힘이 나게 됩니다. 또 물을 마실 때 우리에게 갈증이 사라지고 자족하고 또 우리에게 기쁨이 넘쳐나듯이 우리는 항상 기쁨이 넘쳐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마음에 힘이 나고 만족과 기쁨이 넘쳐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